맛 아, 대 와, 아, 맛있더라. 어. 음. 나간 너무 잘했다. 또 봐, 잘하시더라니까. 근데 너무 잘했는데? <laughs> 누나, 이거 양념장 곤드레밥 한번 안드셔보겠어요 <laughs> 네? 안 드셔 보셨냐고? 누실 <laughs> 때나 누나 거 먹고 싶어요. 누나도 먹고 싶다 얘기해요. 치는데. <laughs> 왜요? <웃음> 진짜 맛있어서 그래, 누나. 내가 저 밥을 퍼와서 누나한테 한 숟갈께 비벼서 줄게요. 다 먹고 마. 아니요. 양념장 이거 이거만 해도 충분해요. 한 숟가락. 숟갈 어한 숟갈이니까. 내가 누나 밥 <laughs> 퍼올게요. 그럼 나도 누나 거 젓가락으로 하나만 풀게요나 원래 곤드레 되게 좋아하거든. 나물 종류 되게 좋아해요. 우와, 박가독님한 입. 먹을만하죠, 준아? 음. 먹을만하죠? 근데 나물이 솔직히 맛있어. 맛있는데 좀 간을 짜게 했어. 오, 세찬이 한 입. 양식 줘, 돼지. 지금 다 먹은 거 줘놓고. 뭐뭐 뭐 하고 있어? 탑을 몇 개를 싸는 거야. 오야. 바람 분다. 넘어간다. 넘어간다. 이제. 흘리면 나와고 자리 바꾸기. 응? 넘어간다. 이제 나올 자리 바꾸기. 우리 국난 진짜 배고픈데 저 정도면. 흘리면 바꾸기. <laughs> 멋지야. 간 잘했지, 간 잘했지. 멋지야. 간을 잘했어, 간. 이게 맛있을 것 같더라니까. 아니, 간을 딱 맞게 음 했어, 안짜게. 맛있지. 아 지금 무슨 요리 중에 고구마가 제로래 걸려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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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 장 t 다 됐어? 네, 저드시고 어. 싶지 않으세요? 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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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못 바꿔 먹는데 <laughs> 바꿔 먹어 가지고 음 어. 아다 고구마가 그 맛이지 그냥. 호 배 거도 다 이제 좀 가서 움직이고 막 해야 또 저녁에 배고프다고 이거 다 가고 나면은 가시고 나면은 그것도안돼그것도안돼아 <님> <laughs> 안쓰럽네 음. 맛있드나 맛있드나 형 어떻게 배고 배고파서.